만 원. 한 사람은 나 몰라라 일 안 하고 노니까 세 사람 구만 원이니까 총 팔이 꼬박 일하면 다 갚아요.
내 의관은 어디에 감추었느냐? 이 무슨 해괴망측한 복식이냐?
에휴, 노랑 아저씨, 그 배추 떨어뜨리지 말고. 에휴, 남자가 왜 그래 진짜.
내 말이 들리지 않느냐? 당장 의관을 대령하지 못할까?
돈 다 갚을 때까지는 절대 못 내줍니다. 아, 지금은 노랑 아저씨!
네, 저것을 곤장으로 다스려야 하는 것을.
무슨 일이에요? 회사 앞에서 점심을 같이 먹자고 하고 모르는 일이라도 있으면 어쩌려고.
너 이 집 스시 좋아하잖아. 어서 먹어. 근데 아침에 동생이라는 사람한테 무슨 말 없었어?
없었는데? 왜요?
아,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급하게 가버려서 신경이 쓰이네.
별로 친한 사이 아니라니까 괜찮아요. 그런데 왜 그렇게 신경 쓰는 거예요?
어, 아, 낯이 좀 익어서 그래. 뭐 같은 동네 살았거나 미국 유학을 했거나 뭐.
미국이요? 에이, 아니에요. 걔 지방 살았고 학교도 쭉 거기서 나왔어요.
아, 그래?
서울 올라온 지도 얼마 안 돼요. 비슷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어, 그런가? 어서 먹어.
음.
박 원장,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파요.
예.
이놈의 몸뚱아리는 죽으려면 그냥 죽지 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해.
<laughs> 통증을 주는 거는 병을 고치라는 신호죠, 회장님. <laughs> 링거 맞으시면서 주무시면 통증이 가라앉을 거예요. 그 후에 검사 진행하겠습니다.
홍비서, 고모한테 알릴 거 없어. 병원 오면 시끄럽기만 해.
네, 알겠습니다, 회장님.
그냥 이렇게 먹어도 돼요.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. 먹어. 어? 진짜인지 연기인지 헷갈린단 말이야. 응. 어, 언니.
난데 너 이따 저녁에 좀 만나자. 할 얘기 있어.
아, 저녁 몇 시에? 나 가게에 계약금 치르기로 한 게 있는데.
그래? 너 지금 어디야? 아, 그래? 별로 안 머네. 나 지금 일 때문에 병원에 와 있거든. 네가 이리로 좀 와.
어, 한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어, 언니.
도착하면 전화해.
금방 올 테니까 꼼짝 말고 있어요.
곤비하다. 거처로 돌아가 쉬고 싶다.
한 게 뭐 있다고 쉬고 싶다 그러나. 아주 밉상이야. 절대 아무 데도 가지 말아요. 나 왔을 때 안 보이면.